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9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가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KEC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실시간 라이브 스트림 방송에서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리뷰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리뷰를 진행했었던 종목이고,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뭐 1차 매수에 대한 레벨, 2차 매수에 대한 레벨 각각 1855 그리고 1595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뭐 이 종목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1차 매수에 대한 이런 이제 포지션까지 이제 떨어지고 그다음에 그 반등이 잘 나오게 되면서 제가 말씀드린 2285 이런 이제 레벨까지 도달을 했고, 현재 오늘날에 있어서 매도가 나갔습니다. 매도가 나간 종목이고 현재 조금 더 가격이 더 올랐죠. 그래서 KEC 이 종목도 지금 깔끔하게, 굉장히 깔끔하게 진행이 됐고, 제가 말씀드린 이제 부분 매수 포인트로부터 한 23.5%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가 된 그런 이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이제 제가 보는 이 카이저가 보는 이제 관점은 가격이 빠질 수 있는 그런 이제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저항을 실질적으로 이제 받는 그런 이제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게 되면은 아, 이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제 매매를 이제 추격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제 매매 원리 원칙에 이제 해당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제 이런 이제 그 레벨에서는 저항을 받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제 포인트로부터 한 23% 이제 수익으로 마무리가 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KEC 이 종목 팔로우하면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